화요일인 오늘부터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17도로 떨어지는 등 본격적인 한파가 시작되겠다는 기상청의 예보입니다. 오늘의 뉴스는 강선우 소환하는데 하루 남았다고 합니다. 경찰은 공천헌금 1억 의혹 수사 다지기라 하는데 무슨 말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. 조사하면 다 나온다고 하는 말이 안 맞는 말인지라는 뉴스를 전달합니다. 강선우 무소속 의원의 공천헌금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김경 서울시의원과 강 의원의 전 보좌관 등을 주말새 연이어 소환하며 수사에 고삐를 쥐고 있으며 강 의원 첫 소환 조사를 앞두고 엇갈린 진술 공방을 정리해 협의 다지기에 주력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고 합니다. 19일 서울경찰청 공공범죄수사대는 오는 20일 김 시의원으로부터 공천헌금 1억 원을 받았다 돌려준 의혹을 받는 강 의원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첫 소환 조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경찰은 강 의원에 대한 첫 조사를 앞두고 최근 김 시의원, 강 의원의 전 보좌관 남모씨 등 공천헌금 의혹 사건 관련 핵심 인물을 연이어 소환했다고 하네요. 김 시의원은 전날 정치자금법 위반 등 협의 피의자 신분으로 경찰에 소환돼 약 17시간가량 조사를 받았으며 김 시의원이 경찰에 출석한 건 11일, 15일에 이어 세 번째다라고 합니다. 이날 경찰은 김 시의원을 상대로 강 의원에 대한 금품 전달 경위와 공천 대가성 여부 등을 추궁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네요. 같은 날 경찰은 강 의원의 전 보좌관 남모 씨도 소환해 조사를 마쳤고 김 시의원과 남 씨의 2021년 첫 만남에 동석했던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관계자 2명을 조사하기도 했다고 합니다. 금품 전달을 둘러싸고 김 시의원과 남 씨의 진술이 엇갈리면서 경찰이 대질신문을 진행할 가능성이 점쳐졌으나 김 시의원 측의 거부로 불발됐다고 하네요. 김 시의원은 그간 경찰 조사에서 공천헌금 첫 제안자가 남씨였다고 진술해 왔으며 지난 2022년 지방선거 전 출마지를 고민하던 와중에 남씨가 강 의원 상황을 설명하며 한 장이란 액수까지 구체적으로 요구했다는 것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남씨는 공천 헌금에 대해 모른다는 입장을 고수 중이며 김 시의원에게 돈을 직접 요구한 적 없고 돈이 오간 사실을 몰랐다 등 기존 입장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네요. 남씨는 이날 서울 마포구 서울청 광역수사단 청사에 들어서며 김 시의원의 공천 헌금을 먼저 제안했는지 등을 묻는 취재진 질문에도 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경찰은 사건 당사자 간 진술이 엇갈리는 상황에서 대질신문도 불발된 만큼 강 의원 소환을 통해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파악할 방침이라고 하네요.
한편 서울경찰청 공공범죄수사대는 최근 총 10명 규모의 수사지원계를 신설 구성해 김병기, 강선우 의원 관련 의혹 수사에 투입하기로 했다고 하는 뉴스를 KBC 코리아 복음방송에서 보내드렸습니다마는 어째 슬슬 분위기를 타는 걸 보니 조사 날짜만 보내다가 은근슬쩍 구렁이 담 넘어가듯 하려고 하는 수작인 것 같네요. 경찰에서요. 네.